손 잡고 앞으로 살짝 손 모아주세요.
가까이 붙은 거밖에 안 돼요. 말씀 주세요.
안녕하세요. 윤이나입니다. <laughs> 그냥 그저 매 경기 행복하게 감사하며 했는데 이렇게 최저타수상을 받게 돼서 정말 너무 기쁩니다. 제가 저 혼자서는 절대 최저타수상을 받을 수 없었는데 저를 코스에서 가장 가깝게 저를 도와주신 양원철 캐디님께 가장 감사를 드리고 또 제가 아픈 곳이 없도록 항상 몸을 케어해 주셨던 송영 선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좋은 기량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신 오세훈 프로님과 최종환 프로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 상은 제가 앞으로 더 꾸준한 선수가 되라고 주시는 상이라고 이해하고 더욱더 좋은 모습으로 앞으로 더 꾸준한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윤이나 선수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시 인사드립니다. 우선 저희 선수들이 멋지게 경기할 수 있도록 항상 후원해주시는 KLPGA 협회 그리고 KLPGA 협회 임직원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선수들이 항상 풍요로운 환경 속에서 경기할 수 있도록 후원해주신 모든 후원사분들께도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의 후원사인 하이트진로, 그리고 마스터바니, 타이틀리스트, JM솔루션, 그리고 한국체육대학교까지 이 자리를 빌어 감사 인사드리고 제가 많이 긴장이 돼서 <laughs> 준비했던 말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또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제가 정말 힘든 시간을 같이 보내주신 이규환 부회장님께 감사드리고 싶고, 그리고 우진석 회장님, 그리고 오창록 회장님께 이 자리를 빌어 진심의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윤이나 선수의 수상 소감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2024년은 정말 제게 잊을 수 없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가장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은 분이 계신데요. 항상 저의 곁에서 당신들을 드러내지 않으시고 묵묵히 제 옆에 계셔주시는 부모님 너무 감사드리고, 이 자리를 빌어 정말 사랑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저한테 있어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저희 팬분들이신 빛이나 팬카페, 제가 반짝이라고 부르는데요. 반짝이 여러분들, 정말 여러분 덕분에 제가 경기할 때 저의 모든 기운을 뿜어내면서 경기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제게는 가족 같은 존재이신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2024년 연말 마무리 모든 분들께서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 그리고 2024년을 함께 뛰어주신 여기 계신 선수분들 정말 진심으로 수고 많으셨고, 또 앞으로 25년에는 더욱더 행복하고 건강하고 모든 우주의 기운이 깃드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